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부천 성인문해학교 해피반 수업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해피반은 성인문해 교과서 중학 영어 과정 일 단계입니다. 지금부터 수업을 시작하겠습니다. 교재와 연습장을 준비해 주세요. 교재 백 쪽 육 단원입니다. 우리는 육 단원에서 좋아하는 음식을 말하고 좋아하지 않는 음식도 표현하는 방법을 공부하고 있습니다. 오늘 일 교시에는 육 단원에 나오는 주요 문장들을 연습해보고 마지막 부분에 나와 있는 파닉스, 단어, 발음의 연습들을 해본, 해본 후 이 교시에는 칠 단원 공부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연습장과 교재와 필기구를 준비해 주세요. 지금부터 문장 연습을 시작하겠습니다. 교재 백삼 쪽입니다. 저번 시간에 듣기 평가와 쓰기 연습을 해보았습니다. 문장들을 많이, 어, 적어 보셨나요? 네. 시험 본 이후라서 아마 문장들이 더 눈에 쏙쏙 들어올 거예요. 먼저 연습하겠습니다. 첫 번째 문장. 해석을 어떻게 하죠? 네. 나는 우유를 좋아합니다.
I like milk.
I like milk. 나는 우유를 좋아합니다.
I like milk.
I like milk. 나는 우유를 좋아합니다.
I like milk.
I like milk. 두 번째 문장. 나는 우유를 좋아하지 않습니다. 어떻게 읽나요?
I do not like mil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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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do not like milk. 세 번째 문장. 나는 차를 좋아합니다. 어떻게 읽나요?
I like tea.
I like tea.
I like tea.
I like tea. 나는 홍차를 좋아합니다.
I like tea.
I like tea.
이번에는 나는 차를 좋아하지 않습니다 라는 표현이에요.
I do not like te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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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do not like tea. 좋아하지 않는다는 부정문, not이 나옵니다. 네. 자, 다음 백사 쪽입니다. 백사 쪽에 나와 있는 네 문장 함께 연습하겠습니다. 첫 번째 문장, 나는 피자를 좋아합니다.
I like pizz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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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like pizza. 두 번째 문장, 줄임말이 나오죠. 나는 피자를 좋아하지 않습니다.
I don't like pizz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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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don't like pizza. 세 번째 문장, 나는 김치를 좋아합니다.
I like kimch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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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like kimchi. 네 번째 문장, 부정문으로 만들어 볼까요? 나는 김치를 좋아하지 않습니다.
I don't like kimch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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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don't like kimchi. 문장 연습이 조금 수월하셨나요? 네, 많이 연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처음보다는 빠르게 읽는 게 가능할 거라고 생각이 돼요. 자, 백십이 쪽 보겠습니다. 백십이 쪽입니다. 파닉스. 파닉스에서는 A, 알파벳 A의 소리 중 에 소리가 나는 것을 알아보려고 합니다. 자, 이번 시간부터는 모음 발음과 그 다음에 연결돼서 나오는 다른 알파벳들이 어, 반복돼서 발음이 나는 게 있어요. 그래서 어떤 것들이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자, 오늘의 발음, 알파벳 A는 이런 소리를 냅니다.
A.
에. 들리시나요? 네.
A.
에 하고 소리가 나요. 단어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일 번 A, M이 들어간 낱말을 읽어봅시다. 단어 세 개를 보시면 A, M이 공통으로 들어가 있어요. 빨간색으로 보이시죠? 앞에 나와 있는 알파벳은 다르지만 뒤에 나와 있는 알파벳에 A, M, A, M, A, M. 자, 이렇게 나오는 알파벳이 같은 발음이 나는 게 있습니다. 어떻게 발음 나는지 한번 볼게요. A가 에 발음이 난다고 했죠. 뒤에 나와 있는 M은 어떻게 발음될까요? 미음 발음이 납니다. 그런데 받침으로 들어가요. 그래서 A, M이 나오면 M 하고 공통 발음으로 네, 표기가 돼요. 단어들 볼게요. 첫 번째 단어, 이 단어는 H, A, M 이라고 쓰여 있어요. 발음은 이렇게 합니다.
Ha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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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am.
ham. 우리가 마트에서 자주 사서 네, 요리를 하는 햄이죠. 자, 시작하는 단어 스펠링 먼저 볼게요. H가 먼저 나옵니다. 대문자 먼저 써볼게요. 그 다음 뒤에 A, M 하고 나오죠. 이번엔 소문자도 써볼게요. H, A, M. 칸에 맞게 네, 알파벳을 자리 배치시켜 주세요. 자, H는 히읗 발음이 납니다. 흐 발음이라고 하죠. 그런데 여기서 나오는 A가 에라고 발음한다고 했어요. 그 다음 뒤에 나와 있는 M은 받침으로 돌아갑니다. 결국 H는 히읗 발음 더하기 에이엠은 M 발음, 히읗 더하기 M 하면 네, ham 하고 발음이 나죠. 네, ham. 자, 두 번째 단어도 보겠습니다. 이번엔 앞에 J로 시작하죠. J, A, M. 자, 이 단어 어떻게 발음하죠?
Ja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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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am. 네, 아주 천천히 발음합니다. Jam 하고 발음하죠. A, M이 M 하고 뒤로 발음해요. 한 번 더 들어볼게요.
jam,
네, J M 할, 마치 J M 하고 발음하는 걸 연결하듯이 jam 하고 발음합니다. 빠르게 발음하면 jam 하겠죠. 스펠링 적어보겠습니다. 대문자 먼저 적어볼게요. J, A, M. 소문자도 적어보실까요? J, M, A, M. 자, J 발음은 지읒 발음이 납니다. 그리고 뒤에 A하고 M을 같이 적어볼까요? A와 M은 어떻게 발음되죠? 네, M 하고 바-, 발음된다 그랬죠? 그래서 jam 하고 발음이 완성됩니다. jam 한 번 더 들어볼게요.
Jam.
네, jam 하고 발음하죠? 세 번째 단어 보겠습니다. 자, 이번에 나온 단어는 D로 시작하네요. D, A, M. 어, 그림으로 보니까 저수지에 있는 뚝 또는 댐, 댐, 무슨 무슨 댐 이렇게 말하죠. 자, 그 댐을 말합니다. 발음 들어볼게요.
Dam.
Dam,
Dam.
dam,
Dam.
dam. 네, D 발음 먼저 하고 D, M 하고 발음하는 게 들리시나요?
Dam.
네, 매우 천천히 발음해서 이렇게 발음을 해주는 거고요. 문장 안에서는 dam 하고 발음하겠죠. 짧게 dam 하고. 자, 스펠링 적어보겠습니다. 대문자 먼저 적어볼게요. D, A, M. 소문자도 적어보겠습니다. D, A, M. 천천히 적어보세요. D 발음은 디귿 발음이죠. D 발음이 납니다. A와 M은 M 하고 발음한다 그랬죠? A가 에 발음, M이 미음 발음인데 받침으로 들어가니까 에 발음에 받침이 들어가서 dam 하고 발음합니다. 네, dam.
Dam.
네, dam 하고 지금은 매우 천천히 발음해주고 있어요. 자, 이번에는 A와 뒤에 M이 아니라 N이 들어간 발음은 어떻게 될까? A 다음 아까는 뭐였었죠? M이 들어가서 M 하고 발음이 났죠. 자, 이번에 그러면 N이 들어간다면 A에다가 N은 어떤 발음 나죠? 니은 발음 나죠. 네, 받침으로 N 하고 들어갑니다. 자, A, M은 M 발음이고 A, N은 N 발음입니다. 첫 번째 단어 보겠습니다. C, A, N. 자, 깡통이라는 해석인데요. 어떻게 발음할까요? 천천히 들어보겠습니다.
Can.
Can,
Can.
can,
Can.
can. 네, can, 캔 음료 마실래? 이렇게 말하는 그 can, 깡통 음료입니다. 스펠링 대문자 먼저 적어보겠습니다. C, A, N. 대문자 먼저 적고요. 네, 소문자 적어보겠습니다. C, A, N. 발음을 살펴볼까요? C는 크 발음이 나죠. 그리고 A는 에 발음이 납니다. N은 니은으로 받침이 들어가요. 그래서 can 하고 발음이 됩니다. 깡통
Can.
can 하고 발음해요. 두 번째 단어 보겠습니다. 두 번째 단어는 남자분이 V 하고 있는 그림이네요. 자, 남자 영어로 M, A, N 하고 스펠링을 적었어요. 발음은 어떻게 될까요?
Man.
Man,
Man.
man,
Man.
man. 네, man 하고 발음하죠? 자, 스펠링 적어보겠습니다. 대문자 먼저 적어주세요. M, A, N. 천천히. 다음, 소문자도 적어보세요. M, A, N. 스펠링 발음 살펴보겠습니다. M은 미음으로 발음이 돼요. A는 에 하고 발음이 나면서 N은 니은 받침이 들어간다고 했죠. 그래서 man 하고 발음합니다.
Man.
남자, 네, 남자를 man 하고 발음해요.
Man.
자, 세 번째 단어 F A N. 네, 선풍기라고 나와 있네요. 선풍기 영어로 어떻게 발음할까요?
Fan.
Fan,
Fan.
fan,
Fan.
fan. 자, 스펠링 적어볼까요? 대문자 먼저 F, A, N. 다음으로 소문자 F, A, N. F는 피읍 발음이죠. 네, F 발음입니다. F. 그 다음 A는 에 발음이 나고 여기서 N은 받침으로 들어가서 F와 어, P와 N이 만나면 fan, 선풍기.
Fan.
Fan 하고 발음해요. 자, 백십삼 쪽 이번에는 A와 G가 만났을 때 어떤 발음이 나는지 한번 볼까요? 자, A는 에 발음이 난다고 했죠. 그런데 여기서 G가 들어갔습니다. G는 여기서 그로 발음을 해요. 받침으로 들어가는 게 아니라 뒤로 펼쳐지는 발음입니다. 그래서 앞에 어떤 것이 들어가면 거기에 egg를 붙여줘요. 어떤 단어들이 있는지 함께 살펴볼게요. 자, 첫 번째 단어 G, A, G 농담이라는 단어예요. 어떻게 발음할까요?
Gag.
Gag,
Gag.
gag,
Gag.
gag. 앞에 있는 개는 정확하게 발음을 하고 뒤에는 약하게 발음하네요. Gag. 스펠링 대문자 먼저 적어보겠습니다. G, A, G. 텔레비전 프로그램 중에 개그 콘서트라는 프로그램이 있어요. 네, 개그. 네, 거기서 말하는 농담 콘서트 이런 어, 의미도 되겠네요. 이번엔 소문자 적어보겠습니다. G, A, G, gag. 자, 농담. G는 여기서 그 발음으로 시작을 해요. 그런데 뒤에 나와 있는 A는 에로 붙고 뒤에 또 마지막으로 나와 있는 G는 그로 발음합니다. 그래서 발음을 gag,
Gag.
네, gag 이렇게 발음하네요. 이번에 에이지가 붙은 단어는 두 번째, 네, 꼬리표라는 단어네요. T, A, G 어떻게 발음할까요?
Tag.
Tag,
Tag.
tag,
Tag.
tag. 네, T, A, G, tag. 대문자 스펠링 적어보겠습니다. T, A, G. 소문자 스펠링 적어보겠습니다. T, A, G. 스펠링의 발음을 알아볼게요. T는 트 발음이 납니다. 티읕 발음. 자, A가 에로 발음이 나고 뒤에 있는 G는 그 발음되죠. Tag 하고 발음이 나네요. 꼬리표
Tag.
Tag,
Ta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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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tag 이렇게 발음해요. 그 다음 어, 깃발이 나와 있네요. 빨간색 깃발이 펄럭이는 그림이에요. 자, 깃발 F, L, A, G 어떻게 발음할까요?
Fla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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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lag.
flag. 대문자 스펠링 적어보겠습니다. F, L, A, G, flag. 소문자도 적어볼게요. F, L, A, G. 자, F, F는 F 발음이 나는데요. 네, 피읍 발음이죠. 그런데 모음이 없이 바로 L, 자음자 L이 나왔어요. 모음이 없을 때는 기본 모음 으 발음이 됩니다. 그래서 F에다가 L이니까 리을이 붙어요. 자, 이 리을이 L 발음이 받침에도 들어가고 다음에 나오는 자음에도 두 번 적용이 됩니다. Flag 하고 발음했었죠? A가 에 발음이 붙고 G는 그. Flag 어떻게 발음하죠? 네, flag 깃발.
Flag,
Flag, 네, flag 하고 발음합니다.
flag.
깃발 flag. 이번엔 A, D가 들어간 발음들을 알아볼게요. 자, A, D가 들어간 발음. A는 에 발음이 나고 뒤에 나오는 D는 받침이 아니라 드 하고 펼쳐지는 발음입니다. 어떤 단어들이 있을까요? 첫 번째 단어는 앞, 어, 남자 얼굴인데 표정이 매우 일그러져 있죠? 나쁜이라는 표정인가 봐요. 네. 자, 이럴 때 B, A, D 어떻게 발음할까요?
Ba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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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d.
bad, bad, 나쁜이라는 뜻입니다. 대문자 스펠링 적어보겠습니다. B, A, D. 소문자도 적어보겠습니다. B, A, D. 자, bad. B 발음은 비읍 발음이 납니다. 그리고 뒤에 나와 있는 A는 에 하고 모음으로 붙고 마지막에 나와 있는 자음 D는 드 하고 발음이 나죠. 그래서 bad 하고 발음이 나요. 나쁜,
Bad,
bad,
bad.
bad 하고 발음 나네요. 두 번째 단어 보겠습니다. 두 번째 단어는 슬픈 이라는 표정이에요. 네, 울고 있어요. 눈물이 흐르네요. 슬픈, S, A, D. 어떻게 발음할까요?
Sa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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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ad.
sad. 자, sad 발음은 S 대문자 써볼게요. S, A, D. 소문자 적어보겠습니다. S, A, D. 자, sad 발음하는데 S, S 발음되죠. 나와 있는 뒤에 모음 A는 에 발음이 되고 마지막 D는 D 하고 끝납니다. 그래서 발음할 때는 sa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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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ad.
sad. 슬픈, 네, 슬픈. 그 다음 마지막 단어. 자, 아빠, 네, 아이를 안고 있는 아빠를 의미하네요. D, A, D. 어떻게 발음할까요?
Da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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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d.
dad. 대문자 스펠링 적어보겠습니다. D, A, D. 소문자 D, A, D. 자, D로 시작하죠. D는 자음 디귿 발음이 나죠. 그 다음 A는 에 모음으로 붙고 마지막에 나와 있는 D도 디귿 발음이 나는데 모음이 없기 때문에 기본 모음 으를 붙여줘서 D 하고 끝납니다. 아빠 발음 어떻게 할까요?
Dad,
네, dad,
dad.
dad. 네, 우리 아빠, 나의 아빠 어떻게 발음할까요? My dad 이렇게 발음합니다. My, 나의 dad, 아빠. My dad. 네, 이렇게 발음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육 단원의 모든 네, 공부를 마무리했습니다. 어, 발음, 이제 발음이 반복되는 단어들의 양이 늘어났죠. 자, 이 교시에서는 이, 어, 파닉스 부분, 네, 백십이 쪽, 백십삼 쪽을 한 번 더 쭉 연습하고 칠 단원 공부를 시작하겠습니다. 쉬는 시간 동안 단어들을 한 번씩 뜻과 발음을 연습해 주세요. 잠시 쉬시고 이 교시에 만나겠습니다. 잠시만요.